안녕하세요. 학부모를 위한 진로레시피 이천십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사연 넘어가기 전에 잠깐 이야기 나눠보고 싶은데, 우리 엄현정 성우님, 이제 세 자녀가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네.
자녀분들은 또 각각의 꿈이 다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꿈들을 꾸고 있나요?
아, 완전 다르죠. 어. 아, 일단 저희 큰아이는 고등학생이니까 음. 현실적이에요. 예, 자기가 뭘 잘하는지를 알아요.
음,
이렇게 뭐 공부 이렇게 열심히 해서 이렇게 남들 앞에 보여지는 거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녀석은 제가 봐도 딱 너무 잘 골랐는데 <laughs> 공무원이 되고 싶다고.
아. <laughs>
<laughs> 어, 잘.
주어지는 걸 성실하게 임할 수
네네네네.
<laughs> 네,
네네네.
있는,
성실함과 노력형 뭐 이런 성격이라서
네네네네.
음,
음,
차분하게. 그래서 제가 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둘째는 꿈이 너무, 아까 말씀하신 뭐 크리에이터, 음, 그
음, 음.
네.
개성이 강하고, 네네, 네.
동영상에 이렇게 올리, 올리는 거, 그 다음에 사진을 찍고 싶어 하는데 자기 사진만 <laughs> 찍고 싶어.
아, 모델. <laughs>
<laughs> 자기 사진을 뭐 이렇게 풍경을 찍거나 이런 게 아니고 꼭
아, 네. 음,
네네네.
모든 것에 자기가 나오는 사진, 자기 아니면 뭐 그 요즘 티비에 왜 반려동물들 많이
어,
음, 음, 네네.
나오잖아요.
네.
예쁘잖아요.
네.
반려동물. 그런 그 반려동물이 예쁘니까 반려동물 전문가. 꿈이 너무 많아요, 얘는.
아, 아, 아.
음,
그 모든 걸 <laughs> 하면서 결국은 동영상 크리에이터라는 <laughs> 그 모든 꿈들을 동영상으로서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뭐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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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
이런 꿈을 꾸고, 막내는 초등학생이라서 아직 뭐 허황돼요. 그 녀석은 <laughs> 자기가 어, 유명한 프로야구 선수가 돼서 어, 낚시하는 사람으로 티비에 나올 거라고.
음.
<laughs> 그래서 <laughs> 어, 뭔가를 잘하게 되면 낚시하는 프로그램에서 자기를 불러줄 거라고. <laughs> 네.
아, 일단 야구로서 명성을 쌓은 뒤에 낚시를 하겠다.
그래서 뒤에 어, 야구를 평생 할 수는 없으니까 그 뒤에는 낚시를 하겠다라는.
굉장히 구체적인데요? 저는 아, 놀라울 정도로 <laughs> 구체적이라서.
<laughs> 아, 너무 꿈이 너무 웃겨서.
네. 자, 아무튼 우리 아이들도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의 자녀분들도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나의 꿈이 명확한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뭐 시기에 따라서 다양한 꿈을 꾸거나
음.
네.
아니면 혹은 어, 모르겠어요 하는 꿈들도 있을 텐데, 우리 임정빈 멘토님,
그쵸. 어.
네,
뚜렷한 이제 진로적 목표를 세우는 게 그만큼 이제 중요한 것 같은데, 어떤 부분 가장 명확하게 딱 정해놓고 나아가야 할까요?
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제대로 이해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게 뭐 진로 적성이라고 하는 어떤 기준에 의해서 자기를 분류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더 일반적으로는 과연 내가 뭘 좋아하는가, 내가 좋아하는 것은
네.
음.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어, 궁극적으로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자 하는가.
네.
어, 뭐 보통 이걸 가치관, 가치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세상을 좀 알아야 돼요.
음, 세상.
음.
왜냐하면 내가 살아갈 세상이 어떠, 어떤 모습이고 어떠한 역할이 이 세상을 돌아가게 만드는지를 이해할 때 결국 세상을 이해하고 나를 이해하면 내, 나라는 조각이 어떤 영역에 가장 잘 맞는지를 찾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첫 번째는 나를 이해하는 것, 두 번째는 세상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은 결국 나의 성장과 이 세상의 발전을 위해 기여하는 게 어쩌면 직업 소명의식이라고 할 수 있다면, 과연 내가 이 세상의 어떤 부분에서 이 세상을 발전시킬 것인가, 그리고 이 세상을 발전하는 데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생각을 조금 공고히 해놓는 것이 어, 진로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음.
아.
생각합니다. 네네.
네. 어우, 저는 갑자기 오늘 인문학 이야기를 해서 그런지 소크라테스
네.
아,
아,
그 말이 탁
그러네요.
네네. <laughs>
떠오르는데,
먼저 너 자신을
네네네.
네, 어,
네네.
알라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네요.
<laughs> 네.
조금
네네.
아, 네.
추가 말씀드리면
네네네.
음,
자기가 잘하는 일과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구분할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음.
음.
흔히 직업이나 어떤 진로를 선택할 때 좋아하는 것에 많이 빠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예, 자기가 잘하는 게, 아이가 잘하는 게 뭘까를 예, 계속 인식을 하고 본인이 개발하게끔 하는 것이 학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네네네.
네, 그게 일치될 때 가장 좋겠,
아, 그러겠네요.
베스트죠, 베스트.
네,
베스트겠네요.
네네네.
그러게요. 그게,
쉽지 않은가 봐요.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네네네.
<laughs> 어.
일치되는 순간, 그 접점을 찾아가는 머나먼 여정.
네네네.
저희 진로 레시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말씀 나누는 중에 저희가 또 사연 하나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사연 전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자녀를 둔 학부모입니다. 아, 이분도 앞, 앞길이 험난하시네요. 아, 우리 아이가 돈을 너무 좋아합니다.
음.
돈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만 무슨 얘기만 하면 돈, 돈, 돈. 엄마가 용돈을 짜게 주는 것도 아닌데 항상 돈, 돈, 돈 노래를 부릅니다. 어, 특이한데요. <laughs> 자기는 변호사가 되겠다고 하는데 어?
어.
어, 멘토님 하실, 해주실 말씀 있으시겠어요? <laughs> 변호사가 되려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돈.
그놈의 돈입니다. 저는 우리 아이가 자기 자신의 사명을 찾아서 자기가 이루고 싶은 조금 더 멋진 소명의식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자, 이 사연에 대한 이야기, 돈이라는 단어가 몇 개 나온지 셀, 셀 정도로 좀 많이 나왔는데, 일단은 우리 성우님, 어머니장 성우님은 좀 공감이 가시나요?
네. 그러니까, 어, 네네. 네.
어머니의 마음에?
굉장히 영특한 학생이에요.
<laughs>
돈 정말 중요하잖아요.
어, 솔직한 거죠.
네,
어, 네.
네.
네, 네.
근데 <laughs> 돈을 저희 그 아이도 예전에 자기 돈을 많이 벌어서 워터파크가 있는 집을 짓겠다라는
음.
아, 그냥 수영장도 아닌.
말을 어, 어. 근데 이 아이는 그러니까 돈을 버는 것보다 어디에 써야 되는지 이런 고민 좀 해봐야 되는 게 아닐까.
음.
저는 좀 그런 생각 문득 들었어요.
네.
예.
네. 요즘 이제 저도 많은 친구들을 학교에서 만나, 직접 만나긴 하는데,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아니면 안정적으로 살고 싶어요라는 고민들 진짜 많이 하는데, 우리 임정빈 멘토님에게 한번 여쭤보고
음. 아, 그쵸. 음.
네.
싶은 게, 돈, 건전한 가치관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조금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될까요?
근데 보통 이제 저희가 직업이라는 걸 바라볼 때는요, 세 가지 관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경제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직업이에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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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그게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경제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면 봉사죠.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어떤 진로의 방향, 직업의 목표를 갖고 있느냐라고 할 때 자신이 갖고 있는 경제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직업을 찾는 건 당연히 중요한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직업이 존재하는 의미는 또 하나는 자기의 성장, 또 하나는 사회의 발전인 거죠.
음,
그러니까 어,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사회에 악영향을 끼치는 일은 우리는 직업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
음,
음, 범죄죠.
네네네. 그러니까 결국 직업을 고르는 것은 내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고 사회에 이로움을 주어야 되며 그걸 통해서 내가 자아성장, 뭐 자아성찰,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겠죠.
음.
그래서 우리 학생이 어, 진로나 직업의 목표를 가질 때 돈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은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우리 애가 돈에 대한 욕심이 없어요.
음.
뭐 이러, 이렇다면 어머니는 더 걱정하시겠죠.
아, 그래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예, 세상 물정을 너무 몰라요.
어, 음,
그것도 또 걱정거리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지나치게 돈이라는 것에 몰두하다 보면 그 다음의 것, 그러니까 나의 성장, 사회의 발전을 놓칠 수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가 그 뉴스 같은 걸 보다 보면 복권에 당첨된 사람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결국 좀 실패한 인생을 살아가거나 아니면 뭐 재벌 삼 세가 뭐 마약에 빠져서 뭐, 어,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되는데 그분들의 공통점은 어쩌면 돈은 충분한데 살아갈 의미가 없는 거죠.
아, 맞아요. 그런 기사 많이 봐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느끼는 가장 어려운 게 권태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내가 할 일이 없을 때 과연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될까?
음,
그러면 이제 즐거움을 추구하다 쾌락으로 그 농도를 점점 짙게 가다 보면 그런 쪽으로 빠질 수 있는데 결국 그 사람 그런 뭐 물질적 풍요가 충분할 때 과연 나는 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은 결국 일에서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우리 학생에게, 자녀분에게 만약에 네가 중요하게 생각한 그 돈이 충분하다면 그 다음에 네가 이 직업을 통해서 무엇을 어, 어떤 가치를 얻을 거냐, 혹은 이 사회에 발전을 위해서는 어떤 기여를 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좀 해보신다면 그때 아이가 조금 사고의 폭이 확장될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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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머님의 역할은 돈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쓴다고 해서 그걸 걱정하실 게 아니라 그래 충분히 벌어야 돼.
음,
그건 중요해.
음, 음,
그리고 네가 생각한 돈의 크기가 얼마나 될지 꼭 이뤘으면 좋겠어.
음,
근데 그 네가 원하는 그 정도의 부를 얻었다면 그 뒤에 너는 어떠한 음, 영역에서 어떠한 역할로 어, 더 큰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싶니라는 좀, 좀 그걸 뛰어넘는 생각의 확장 그걸 도와주신다면 어, 좀 어머니가 걱정하시는 부분도 좀 누그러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음. 네. 아, 돈도 물론 중요하지만
네.
네.
왜 그 직업을, 변호사라는 직업을 선택했는지 그런 진로 선택에 관한 문제를 좀 더 짚어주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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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 이후에, 네, 네.
네.
음,
변호사로서 할 수 있는 어, 사회 기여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네네.
또
같아요.
음,
변호사로서 그 돈을 버는 거를 또 어떻게 변호사 활동을 할 것인지에 대한 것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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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네네.
그럼 변호사에 대한 이야기 나눴는데, 지금 우리 유재원 변호사님께서 뭔가 계속 많이 적으시면서 <laughs> 이야기하실 준비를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이 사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게요.
아까 제가 뭐 솔직하다고 표현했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저한테 의뢰 오시는 분들 가끔 가다가 아, 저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라고 말을 하시는 분은 정말 돈이 중요한 거예요.
돈이 <laughs>
<laughs> 오히려 돈이 중요하다고 하는 이 분의 어떤 사고는 앞으로 긍정적으로 또 해석할 여지가 있거든요.
음,
아,
뭐 제가 담당하고 있는 노동 분야라고 하는데, 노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 내가 노동력을 제공하는, 그런데 대가를 받고 라고 하는
음,
음,
어떤 법적인 개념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직업을 선택하는 아까 자기, 자아개발이라는 큰 어떤 원대한 그런 이상을 향해 가면서도 수-, 수시로 내가 쓸 수 있는 돈을 확 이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저는 이제 변호사를 돈 때문에 시작한 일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변호사라고 하는 직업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퀄이 성립하지는 않습니다. 돈을 버신다면 사업을 하십시오.
음,
<laughs> 예. 흔히 이제 면화남부라고 해서 배고픔은 면할 수 있어도 부자는 되기 어렵다는 것이 이 변호사의 직업이거든요.
아,
어, 여러 사건들을 하면서 의뢰인들도 만나고 새로운 사건들도 만-, 뭐 경험하게 되고 이 자체가 상당한 그 어떤 흥미와 호기심과
음.
음, 음,
아,
또 이 보람, 성취감을 주거든요.
음, 음,
그런 면에서 변호사라는 직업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노력하는 사람한테는 돈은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네네.
예, 잘하는 변호사한테는 저도 변호사를 추천해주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음, 음,
그 사람은 이 분야를 잘해라고 하면 언제든 그런 뭐 돈이든 지위든 명성이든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하면
네.
네.
돈은 따라오는 거다.
음, 음.
네.
음,
자신의 직업적 소명을 다했을 때 사회에 이익이 되고 그러면 돈이 따라온다.
그쵸.
좀 이런 이야기를 해주셔야 될 것
네네, 네.
음,
같아요.
네네네네.
음,
뭐 어떤 친구가 있었는데 자기는 좋은 일을 할 거래요.
네.
그런데 돈을 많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일단
네.
음.
불법적인 일을 한 십 년 해서 돈 모아서 나머지로 좋은 일을 하겠대요.
어머, 어,
이거는 <laughs> 아니겠죠?
네. 그렇죠. 그건 아니겠죠.
<laughs> 네.
네네.
홍길동도 아니고.
네네.
그렇죠.
네.
<laughs>
저도 그 아마 저 미국의 그 펀드, 금융계에서 일하는 펀드 매니저의 생활을 본 적이 있는데, 그 친구가 나이가 이제 삼십 대 초반 정도 됐더라고요. 자기는 마흔 살까지 이걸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이제 말 그대로 뭐 몇백만 달러를 벌면 이걸 관둔다라고 하지만 그 목표가 그 사람은 대놓고 난 돈 번다라는
네.
음.
음,
것 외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돈 번 이후의 삶은 아직, 음,
네, 네. 일단은 자기가 원하는 뭐 수백만 달러를 일단은 거머쥔다는
음, 음,
아,
음.
목표로 그 인생을 조금 뭐 그렇게 사는 분들도 있구나.
거기까지만.
참 하여튼 흥미롭게 봤습니다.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을 소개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번 이후에 어떻게 사시는지.
네네네네네.
어,
아, 그렇죠.
네.
어떻게?
네. 자, 무엇보다 진로 선택에 있어서 지금 돈이란 이야기로 나 출발한 게 자신의 이제 직업적 가치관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이 두 분이 통하는 것 같은데, 유재원 멘토님께서 좀 이런 경우 추천해 주실 만한 인문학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네.
제가 그 중학교 때 어떤 진로를 고민했을 때 읽었던 책이 그 아돌프 조셉 크로니엔의 그 천국의 열쇠라는 책인데요.
네.
그 책을 보면은 어떤 그 신부가 뭐 그 영국에서도 성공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중국에 또 뭐 선교 활동을 가서도 온갖 역경과 고난을 경험하면서도 나중에는 그 주위 사람들한테 눈물의 환송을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아이들과 그 막 그 환호하고 하는 그런 소소한 그런 사-, 삶의 그런 모습들 통해서 자기의 그 소명 의식을 찾아가는 거였는데 아직도 그런 좀 그 옛날 얘기가 생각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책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베토벤의 음악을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인간으로서는 가장 그 정점으로 올라섰던, 그러니까 어떤 모차르트나 또 슈베르트나 이런 사람들의 그런 천재성을 받은 젊은이가 아니라 자, 계속적인 그 고뇌와 이런 것을 통해서 음악을 계속 발전시켜왔던 그런 모습들을 보면 그 음악 하나만 들어봐도 참 이 좋은 어떤 그 나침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
아,
예.
음,
베토벤의 음악이.
네.
네.
아, 네.
그 선율 하나에도 고민이 담긴.
음.
어, 그 베토벤의 음악은 이제 성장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굴곡진 인생이 나오고요.
아,
그러면서 진짜 인간의 본연의 모습이 보인다.
아, 성장하는 모습도 보이고.
이런 그렇습니다. 예.
음.
아, 그렇군요.